여기는 저의 다섯 번째 집입니다.
프로듀서이자 만능 엔터테이너 코드쿤스트 님의 이사간 집이 나혼자산다에 공개되었습니다. 새하얀 침실에 깔끔한 성격이 묻어나고 남다른 감각적인 가구 취향도 돋보이는데요. 벌써 다섯번째 집으로 기존에 쓰던 가구들을 그대로 가지고 왔다고 해요. 그럼 코쿤 님의 집엔 어떤 가구가 있나 같이 알아볼까요? 먼저 깔끔함이 묻어나는 그의 새하얀 침실입니다. 하얀 침구 옆으로 제일 먼저 보이는 유에스엠 할러 수납장입니다. 모던 인테리어의 정석으로 손꼽히는 모듈 가구죠. 가격은 2 곱하기 2 구성으로 300만원입니다. 그 위로 보이는 조명은 아르테미데 TGO 조명인데요. 리차드 셰퍼가 디자인한 조명으로 어떤 각도로 놓아도 아름다운 디자인이네요. 알루미늄 본체에 360도 회전이 가능한 구조로 공간과 상황에 따라 원하는 형태로 조절이 가능한 게 특징입니다. 가격은 50만원대. 침대 오른쪽으로는 화이트 색상의 트롤리가 보이네요. 이탈리아의 디자이너 조 콜롬보가 디자인한 비라인의 보비 트롤리입니다. 수납이 용이하고 바퀴가 있어서 편리한 사용이 특징인데요. 높이에 따라 여러가지 구성이 있는데 코쿤님은 낮은 침실 가구에 맞춰서 트롤리도 낮게 2단으로 배치했네요. 침대 옆에 두고 조명이나 간단한 물건들을 올려두기 좋고 이동성까지 갖춰 편안하게 사용하기 좋아요. 가격은 60만원대입니다. 그리고 보비 트롤리 위에 놓인 단 스탠드도 보이시나요? 마르티넬리 루체의 피피스트렐로입니다. 미니 사이즈로 가격은 140만원. 빛이 분산되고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테이블 램프인데요. 다양한 색상과 크기로 구성돼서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네요. 그 옆으로는 프리츠한센 드롭 체어입니다. 에그 체어로 유명한 아르네 야콥센이 디자인한 의자로 야콥센이 자신의 디자인 중에서도 제일 좋아하는 체어로 꼽는 제품인데요. 그 아래 깔려진 러그는 파펠리나 베라 러그입니다. 심플하지만 한결 인테리어 효과가 있네요. 가격은 30만원입니다. 침실에서 벌써 세 번째 테이블 램프네요. 아르테미데의 쇼군 테이블 램프인데요. 두 개의 조명 가수로 기울기를 조절해 밝기를 연출할 수 있는 조명입니다. 독특한 디자인으로 테이블 램프 하나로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가격은 120만원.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설명할 가구들이 많아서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먼저 소파 앞에는 아르테미데 데메트리오 70 커피 테이블입니다. 요즘 빈티지 가구샵에서 가끔 보이는 테이블로 사각 형태의 곡선 모양으로 미니멀한 디자인의 제품이에요. 작은 캣타워도 보이는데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가리모쿠 캣타워입니다. 원목과 방수 처리가 되는 패브릭으로 제작되었고요. 가격은 80만원입니다. 그 뒤로는 비트라의 시그니처 체어인 펜톤 체어입니다. 베르너 펜톤이 디자인한 이 의자는 하나의 일체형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최초의 의자란 타이틀에 내구성까지 뛰어나서 지금도 인정받고 있는 체어입니다. 가격은 60만원.
다이닝 테이블도 유명한 제품이죠. 허먼밀러 임스 컨퍼런스 테이블입니다. 저도 정말 갖고 싶은 테이블 중 하나인데요. 임스 부부가 디자인했고 회의실뿐만 아니라 리빙에서도 활용 가능한 테이블이에요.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떤 의자를 배치해도 잘 어울리는 장점이 있죠. 가격은 250만원대입니다. 같이 배치한 식탁 의자는 두 가지 제품을 믹스했네요. 블랙 색상의 의자는 프리츠 한센의 N01 armchair이고 아이보리 컬러는 빈티지 가구 편집샵 사무엘스몰즈의 아이보리 우드 체어입니다. 가격은 42만원. 그 아래 러그는 김연경 선수 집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오케이 스튜디오 스키글 러그입니다. 모던한 크림 컬러로 전체적인 톤을 맞춰줬네요. 컬러마다 가격이 다른데 크림 컬러는 220만원입니다. 거실 펜던트 조명도 코쿤답게 독특한 디자인을 선택했네요. 플로스의 프리스비 펜던트 조명입니다. 가격은 90만원대고요. 프리스비는 공중에 원반이 떠있는 느낌의 조명인데요. 3개의 강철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지만 거의 눈에 띄지 않아서 멀리서 봤을 때 아크릴 디퓨저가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주방으로 가는 길에 책장의 옆면이 보이는데 이것도 제 눈에 띄었는데요. 허먼밀러의 임스 스토리지 유닛입니다. 이것도 역시 임스 부부가 디자인했고 가격은 830만원대예요. 모듈 조합으로 USM 할러처럼 데스크, 낮은 수납장 등 여러 형태로 가능해요. 마지막 공간은 작업실입니다. 프로듀서로서 제일 중요한 공간으로 보이는데요. 몇 가지 아이템들이 눈에 띄네요. 제일 오랜 시간을 보내는 건 오피스 체어죠. 허먼밀러의 코즘 체어를 사용하시네요. 가격은 280만원. 코즘은 시계나 우주라는 뜻을 가졌는데 앉았을 때 무중력처럼 느껴지는 편안함으로 유명해요. 그리고 그 옆으로 보이는 파티션은 아르텍 제품입니다. 알바알토가 1936년에 디자인한 소나무 스트립으로 만들어진 스크린 100입니다. 말아서 보관이 가능하고 직선이나 곡선의 형태로 손쉽게 둘 수 있어요. 금액은 430만원입니다. 그 앞에 보이는 테이블은 세이투실 자개 테이블인데요. 원목 위에 핸드메이드로 자개를 입힌 테이블로 가격은 50만원대입니다. 정말 독특하고 남다른 취향을 보여주네요. 이렇게까지 코드쿤스트님의 집의 가구나 조명 정보를 알아봤는데요. 빈티지 제품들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센스가 돋보이는 집이었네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